안녕하세요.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캐롤 두 번째 시간으로 징글벨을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징글벨은 천팔백오십칠 년 미국의 그 제임스 로드 피어포인트라는 사람이 작사를 하고 작곡한 노래입니다. 발표 당시에는 제목이 말 한 마리가 끄는 마차 썰매라는 곡으로 어, 발표되었습니다. One Horse Open Sleigh. 이 노래 중에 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 horse open sleigh over the fields we go 할 때 One Horse Open Sleigh, 이게 제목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다가 천팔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거치면서 그 후렴구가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이러면서 그 후렴구가 어, 널리 알려지게 되면서 이 제목이 징글벨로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로 되어 있었는데요. <clears throat> 일 절에서는 전속력으로 썰매를 질주하면서 모으는 그 젊은이의 즐거움을 노래했고, 이 절에서는 그 아가씨를 태우고 함께 달리다가 썰매에서 떨어져 굴러 떨어지는 그런 장면을 묘사했고, 삼 절에서는 그 썰매에서 떨어진 젊은이를 보고 웃으며 지나가는 라이벌 남자친구에 대해서 노래를 했고요. 사 절에서는 이러한 자신의 경험을 친구들에게 들려준다는 내용으로 일, 이, 삼, 사 절이 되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일 절만 많이 불려지는데 뭐 영어로서도 조금 전에 잠깐 해드렸습니다만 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over the fields we go 그러면서 나오는 그 첫 번째 그 가사가 많이 불려질 뿐이고요. 한국어로 번역된 것은 어, 안병원이라는 분이 이 곡을 이제 번역을 했는데요. 이분은 우리의 소원, 우리의 소원은 통일, 예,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곡을 작사하신 분이 안병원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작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즘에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이런, 이런 우리나라 가사로 많이 불려졌는데요. 최초의 우주의 음악이라는 겁니다. 최초의 우주의 음악이 징글벨이다. 제미니 육 호, 제미니 칠 호 이 두 우주선이 랑데뷰를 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제미니 육 호가 어, 날고 제미니 칠 호와 함께 랑데뷰를 하는데요. 랑데뷰라는 게 뭐냐면은 둘이 가까이 나란하게 함께 운영, 운행한다, 이렇게 하는 게 랑데뷰로 그랬는데, 속도는 어느 정도 속도냐 하면은 시속 이만 팔천 킬로미터. 그러면 우주에서 날아가니까 속도감이 별로 없겠죠. 이만 팔천 킬로미터 속도로 날고 있고요. 그 다음에 랑데뷰 할 때 두 우주선의 거리는 어느 정도였냐면은 가까울 때는 일 점 오 미터, 조금 멀 때는 삼 점 오 미터 정도, 그 정도로 해서 랑데부를 하면서 이렇게 지구를 이렇게 돌고 있었는데요. 우주 비행을 하고 있었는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육 호에 타고 있던 스태퍼드와 또 시락하는 두 사람이 어, 그 칠 호와 그 교신을 하게 되는데 이때 뭐 여러 가지 교신을 했겠죠. 그 중에 징글벨을 들려줬답니다. 하모니카로요. 그것도 harmonica로 징글벨을 불어서 들려줬고요. 한 사람은 옆에서 슬레이 벨 하는 게 있는데 슬레이 벨은 방울을 여러 개 달아서 이렇게 흔들면 찰랑찰랑 소리 나는 그런 게 슬레이 벨이라 그러는데요. 그걸 또 흔들면서 징글벨을 harmonica로 연주했어서 어, 그 이 징글벨이 우주에서 들려진 최초의 음악이라고 이렇게 뭐 얘기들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그 징글벨이 우리 크리스마스 가까우면은 많이 들리게 되지요. 근데 사실 지난번에 고요한 밤 거룩한 밤도 곡이 단순했지만 징글벨도 어, 좀 단순한 편입니다. 첫째 단과 둘째 단이 많이 닮았고요. 셋째 단과 넷째 단이 많이 닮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떻게 했냐면 어, 그 계이름으로 제가 한번 불러보고요. 그 다음에 harmonica로 따라 해보시고 또 따라 해보시고 이렇게 해서 첫째 단, 둘째 단, 셋째 단, 넷째 단, 그리고 마지막에 후주를 또 따라 해보고 이렇게 해서 하고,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후주 포함해서 한번 반주 없이 한번 연주해 보고요. 그렇게 하는 걸로 진행하고요. 반주 음악에 대해서 그 연주하는 것은 별도로 또 새로 올려드릴 텐데 유튜브 이 아래쪽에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건너가 보시면 예, 제가 반주에 맞춰서 하는 거를 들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C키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원키는 F키인데요. C키로에서 좀 부드럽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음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계이름을 먼저 불러보겠습니다. 첫째 단입니다. 첫째 단 지금 화면 아래로 첫째 단 나간데 악보를 보시거나 아니면은 이 악보를 그 저의 네이버 블로그에 또 가시면 이걸 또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로 가셔서 이 악보를 보시고 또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줄입니다. 솔미레도 솔, 솔미레도 라, 라파미레시, 솔솔파레미도. 그렇죠? harmonica 불어보겠습니다.
잘하시죠? 조금 빠른가요? 예, 이 노래는 좀 쉬워서 그 기초를 조금만 하신 분도 하실 수 있고요. 중급 되신 분들도 조심해야 될 부분은 정확한 음정을 내고 소리가 좀 안 끊기게 쭉 연결되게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됐죠? 둘째 줄 상당히 비슷합니다. 솔미레도 솔, 솔미레도 라, 라파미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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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솔, 파레 도. 셋째 마디에 점음표 있는 부분을 잘 하셔야 돼요. 흥겨워서 소리 높여 딴 따단 딴 여기를 잘 하셔야 돼요. 네, 됐죠? 여기 여기 잘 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후렴구 부분이 여기서부터 후렴구에 들어가는데요. 셋째 단, 넷째 단이 후렴구에 들어가는데 셋째 단, 넷째 단이 비슷하죠. 미미미 미미미 미솔 도레미 파파파파파 미미미미 렐레 도레 솔 이렇죠. 예, 아주 신나고 흥겹죠. 단순한 가락인데 단순한 가락, 단순한 리듬에 상당히 즐겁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 줄, 넷째 줄은요. 여기 셋째 줄하고 상당히 비슷합니다. 미미미 미미미 미솔 도레미 파파파파파 미미미 솔솔 파레 도 이렇게 끝나죠. 예, 한 번 더 해볼까요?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반주에 따라서는 뭐 일 절만 하고 이 절 하는 데도 있을 텐데요. 어떻든 노래 끝날 때 제가 들려드리는 이 반주 음악에서는 마지막 후주가요, 일 절, 이 절을 하고 난 뒤에 간주가 들어가고 삼 절 하고 난 뒤에 후주를 합니다. 후주가요, 솔, 솔, 라, 시, 도, 레, 도, 도, 솔, 도, 짠 이렇게 끝납니다. 이렇게 끝납니다. 자, 오늘은요, 이렇게 해서 제가 처음부터 한번 일 절로 해서 후주까지를 한번 들려드는 걸로 마무리를 짓고요. 별도의 그 음악 반주에 하는 것은 별도의 파일, 에, 별도의 자료로 유튜브에 다시 올려드릴 텐데 아래에 가면 링크 있으니까 그걸 건너가셔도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해서 후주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첫째 단, 둘째 단부터 넷째 단까지 그리고 후주까지 이렇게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 나중에 별도로 올려드리는 그 음악에 맞춰서 반주 음악에 맞춰서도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에, 징글벨 따라 배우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